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이들이 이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나눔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작은 섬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가 경배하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탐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의 이름과 칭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직접 알려주시고 모든 세대에 걸쳐 기억되리라 선포하신 그 지극히 높고 거룩한 이름 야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잠시 그 이름에서 한 걸음 나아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지칭하는데 가장 빈번하게 사용된 칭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 칭호는 바로 아도나이입니다. 이 아도나이는 아돈이라는 단순한 형태에서 파생된 좀 더 확장된 표현입니다. 아돈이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 무려 삼백삼십 번이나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 짧은 형태인 아돈이 하나님을 지칭하는 데 사용된 것은 단 서른 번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은 인간, 즉 권위를 가진 사람을 가리키는 데 쓰였습니다. 그러나 그 확장된 형태인 아도나이는 구약에서 사백사십구 번이나 나타나며 그중 삼백십오 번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야훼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는 보통 주 하나님 또는 주 여호와로 번역되는 부분입니다. 에, 아도나이라는 칭호가 이토록 중요하게 사용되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하나님의 이름 야훼에 대한 유대인들의 깊은 경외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십계명 제삼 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엄중히 경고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 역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러한 경외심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겨진 나머지 시간이 흐르면서 야훼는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발음할 수 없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배 중에 혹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부르는 죄를 범할까 두려워하여 야훼라는 이름을 소리내어 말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대체할 다른 이름이나 칭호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중에 그 거룩한 이름을 대신해야 할 때 그들이 선택한 가장 보편적이고 중요한 칭호가 바로 아도나이였습니다. 그렇다면 아도나이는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그 뿌리가 되는 아돈이라는 단어는 본래 관리자 또는 청지기를 의미했습니다. 고대 근동의 고고학 권위자에 따르면 아돈은 원래 권위를 가지고 무언가를 관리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 즉 집안의 주인이거나 영지의 영주 또는 한 무리의 사람들을 다스리는 권력자를 가리키는 칭호였습니다. 따라서 이 칭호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인간에게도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좋은 예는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형들보다 어렸지만 그들 위에서 아돈, 즉 주인처럼 행세했습니다. 이로 인해 형들의 분노와 질투, 적대감을 사게 되었죠. 하지만 훗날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고 흉년을 피해온 형들이 그 앞에 섰을 때 그들은 기꺼이 요셉을 아돈, 즉 주인님이라 부르며 그의 권위 앞에 복종했습니다. 이처럼 아돈이 인간 세상의 주인 또는 권위자를 의미한다면 여기에 아이라는 접미사가 붙어 아도나이가 되면 어떤 의미가 될까요? 구약 언어학자들의 가장 지배적인 견해에 따르면 이 아이라는 접미사는 강조의 의미를 가집니다. 즉, 본래 단어의 의미를 최상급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간단히 말해 아돈과 아도나이의 차이는 이렇습니다. 아돈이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는 주인이라면 아도나이는 그 의미가 극대화되어 주인들 중에 주인, 즉 만주의 주가 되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주님, 지고하신 주님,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제왕적인 주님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도나이라는 칭호는 만물의 주관자, 당신의 궁극적인 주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칭호가 중요한 이유는 아도나이가 하나님의 주권과 권위에 주목하게 하는 하나님을 위한 최고의 칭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개념은 신약 성경으로 이어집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을 가리키는 가장 흔한 칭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이름이 아니라 기름 부음 받은 자, 즉 메시아를 뜻하는 칭호입니다.
우리가 흔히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예수라는 이름과 그리스도라는 칭호가 합쳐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다음으로 예수님께 가장 많이 사용된 칭호는 무엇일까요? 바로 키리오스입니다. 이 헬라어 단어 키리오스는 히브리어 아도나이를 번역한 것입니다. 제왕적이고 지고한 의미의 주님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신약의 저자들은 구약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유보되었던 칭호인 아도나이, 즉 키리오스를 의식적으로 예수님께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두 장을 기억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여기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무엇일까요? 많은 이들이 예수라는 이름 자체라고 오해하지만 본문은 다릅니다. 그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가 되셨다는 고백입니다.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어 하나님의 우편, 즉 우주적인 권위의 자리에 오르심으로써 구약시대에 오직 하나님께만 속했던 칭호 아도나이를 받으신 것입니다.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약 구절이 시편 백십 편 일 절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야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여기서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야훼께서 나의 아도나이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자신의 주권자, 즉 자신의 아도나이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이시면서 동시에 다윗의 주님이 되시는 놀라운 신비를 드러냅니다. 시편 여덟 편에서도 이렇게 찬양합니다. 야훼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기서 야훼 우리 주여는 원문으로 야훼 우리 아도나이여입니다. 야훼라는 이름과 아도나이라는 칭호가 함께 사용된 것입니다. 오, 야훼시여, 우리의 주권자시여, 당신의 이름이 온 땅에 얼마나 장엄한지요. 이처럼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아도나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분의 절대적인 권위와 주권 앞에 우리가 엎드리는 최고의 신앙 고백입니다.
오 하나님, 당신은 우리의 아도나이이십니다. 우리는 당신의 권위와 주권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는 무릎을 꿇고 경배하며 당신이 만물의 주, 우주적 권위를 지니신 분임을 인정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의심 많은 제자 도마에게 나타나셨을 때 도마의 고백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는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것은 나의 아도나이시여 나의 야훼시니이다 라는 고백과 같습니다. 그 순간 도마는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잠시 주권이라는 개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이 단어는 오늘날 민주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조금은 낯설거나 심지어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독립과 자유를 자랑스럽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분은 일방적으로 율법을 선포하십니다. 국민투표로 다스리지 않으십니다. 십계명은 열 가지 제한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피조물과 백성 위에 절대적인 권위를 행사하시며 너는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주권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조금이라도 협상하거나 희석시킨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자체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가장 단순한 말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권자가 아니시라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자가 아니시라면 그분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만약 당신이 주권자가 아닌 신을 경배하고 있다면 당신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내 삶에 대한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신 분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분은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만드셨습니다. 나는 그분의 작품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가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분은 나의 왕이시여 나의 주권자이십니다. 우리가 주일 아침 교회에 나아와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을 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당신의 뜻대로 하옵소서. 당신은 토기장이여, 저는 진흙입니다. 당신은 권위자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저는 당신께 복종합니다.
때때로 신학적인 논쟁 속에서 이런 말을 듣곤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결코 인간의 자유의지를 침해할 수 없다. 혹시 들어보셨거나 직접 말씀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진정한 주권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당신입니다. 만약 당신이 진정으로 그렇게 믿는다면 당신은 아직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당신의 의지가 하나님의 의지를 통제하거나 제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은 창조주에 대한 우주적인 반역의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더 올바른 표현은 이렇습니다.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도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유로우시고 인간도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자유의지는 결코 하나님의 자유의지를 이기거나 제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주권자이시고 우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도나이라는 칭호가 담고 있는 깊은 의미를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갈 때 당신은 정말로 하나님이 만물의 주님이심을 믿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만약 그렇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그분께 무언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간구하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을 만드셨고 당신 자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주권자 하나님, 우리의 아도나이 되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의 권위 아래 겸손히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걸음 위에 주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함께